자, 학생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25학년도 안강전자고등학교 학생안전생활부에서 여러분들에게 생활지도 규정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고등학교는 어떤 의미입니까? 졸업 후에 취업을 할 수 있게 전문 분야를 실습하는 곳이기도 하고 또 더 깊이 있는 공부를 이어갈 수 있는 곳이기도 하죠. 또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고등학교에서 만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 평생 함께할 친구들이잖아요. 선생님 같은 경우에도 아직까지 친하게 지내고 있는 고등학교 친구들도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공부하기도 우정을 나누기도 바쁜 이 시기에 학교 폭력이라든지 아니면 생활 규정 때문에 학교에 오기 싫어지고 그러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학교 안전생활부에서 어떻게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학교 생활을 할 것인지, 또 규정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영상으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자, 생활지도 규정을 알아보기 전에 먼저 작년 안강전자고는 어떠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학생 수 111명, 그러니까 작년 3월 달에 111명으로 시작을 했었어요. 자, 그런데 자퇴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무려 18명이나 학생들이 중도의 학업을 그만두게 됐습니다. 자, 1학년만 보게 되면 총 학생 수 37명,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처럼 부푼 꿈을 안고 이제 신입생으로 37명이 입학을 했는데 그 중에 무려 10명이나, 그러니까 약 한 30% 정도, 3명 중에 1명 아니면 4명 중에 1명이 학업을 중도에 그만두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고등학교는 의무교육기관이 아닙니다. 그래서 학생 생활 규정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게 되면 저희는 반드시 학생들을 규칙에 맞게 징계하게 됩니다. 많은 학생들이 처음에 규칙대로 한다라는 것을 이해를 잘 하지 못하고 중학교 때처럼 의무교육이다 하는 어떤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행동을 하다가 여러 번의 기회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학업을 중도에 그만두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되게 됩니다. 자, 아까 작년에 18명이 그만두게 되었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중에 3학년이 3명이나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3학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몇 개월만 학업을 더 이어나가게 되면 졸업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무조건 규정대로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3명을 잘랐습니다. 자, 그래서 규정대로 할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교육 자료를 만들고 있다는 것을 학부모님 그리고 학생 여러분들께 안내를 합니다.
자, 그리고 작년에 그만둔 학생 수가 총 18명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에 1학년이 무려 10명입니다. 과반수가 넘죠. 자, 그래서 이번 25학년도에는 작년과는 또 다른 한 해가 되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학생 여러분들이 안전하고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하실 수 있게끔 이 다음 페이지부터 이제 생활지도 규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올해 우리 학교 생활 규정은 어떤지 한번 볼게요. 자, 징계 종류는 다음과 같다. 학교 내 봉사, 사회봉사, 특별교육이수. 자, 특별교육이수 같은 경우에 교내 봉사와 함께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사회봉사와도 함께 할 수 있고 이렇게 동시에 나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출석정지, 연간 30일 이내에 출석정지를 줄 수 있다. 자, 그리고 퇴학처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고등학교는 의무교육기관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까지 뭐 어떤 비행을 저질렀더라도 강제 전학을 보낼지언정 학교에서 여러분들을 퇴학시킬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고등학교는 그렇지 않다는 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반드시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잘 이해를 못할 수 있는데 학교가 여러분들을 일부러 막 자르려고 하지 않아요. 그런데 고등학교는 여러분들이 어떤 규정을 위반하게 되면 퇴학을 시켜야 되는 그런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조건이 충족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학교에서는 여러분들을 잘라야 되는 것, 그것이 바로 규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점을 미리 잘 숙지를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징계는 다음과 같이 시행한다. 학교 내 봉사, 사회봉사, 특별교육 이수, 출석정지. 자, 출석정지 같은 경우에 미인정 결석으로 처리한다. 여러분들이 수업 일수의 3분의 1 이상을 미인정 결석을 하게 되면 병결 포함해서, 그래서 학교 결석을 3분의 1 이상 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유급 대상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1년 수업 일수가 한 190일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190일에 3분의 1이면 약 한 60일 정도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간을 결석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다음 학년으로 올라갈 수 없다. 이 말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아까 징계 중에 출석 정지해서 연간 30일 이내에 출석 정지를 줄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한 30일 정도 미인정 결석을 하고 그것 때문에 출석 정지를 한 30일 정도 받게 되면 여러분들은 유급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것을 꼭 아셔야 됩니다. 자, 다음 퇴학 처분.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고등학교에는 퇴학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징계 기준을 볼게요. 자, 학교 내 봉사. 자, 어떻게 하면 교내 봉사를 받을까? 누적 벌점이 50점 이상인 자, 무단가출, 기물 파손, 금지물품 소지. 자, 뭐 금지물품은 뭐가 있을까요? 술, 담배 이런 거 얘기하는 거겠죠. 면학 분위기를 저해한 자 중 그 정도가 경미한 자, 사행성 도박에 가담한 것이 1회 적발된 경우, 이상의 각 항과 상응하는 행위를 하였다고 판단되는 자. 자, 8번 정당한 사유 없이 산정일 기준 30일 이내에 3일 이상의 미인적 결석이 있는 자. 자, 그러니까 산정일 기준 생활지도위원회를 여는 날을 기점으로 해서 30일 이내 3일 이상 미인적 결석이 있는 학생은 교내봉사를 줄 수 있다. 그런 말인 겁니다. 자, 두 번째, 사회봉사. 누적 벌점이 65점 이상인 자, 교내봉사 징계 후 다시 교내봉사 회부된 자, 교내봉사 기간 중 징계를 불성실하게 이행하거나 거부한 자. 자, 그러니까 30일 이내에 3일 이상 미인적 결석을 하게 되면 아까 교내봉사를 줄 수 있다고 했잖아요. 자, 교내봉사를 줬는데 하기 싫어가지고 학교를 안 왔어. 학교를 째버렸어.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바로 사회봉사로 올라간다. 그런 말인 겁니다. 자, 네 번째, 정당한 이유 없이 산정일 기준 30일 이내에 5일 이상의 미인적 결석이 있는 자, 학교장의 허가 없이 외부 행사에 출품 출연 또는 참가하여 학교의 명예를 훼손시킨 자, 학생 출입금지 업소에 출입 취업한 자, 학교 질서를 문란시킬 목적으로 학생들의 모임을 꾀하거나 이에 동조한 자, 마약류 소지자. 자, 8번 마약류 소지자는 생활지도 규정이 아니라 상위 규정에 의해서 중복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9번 무면허로 오토바이 및 자동차를 운전하다 적발된 자, 교사의 정당한 권고나 지도에 불응 거부한 자, 경미한 경우, 타인을 위협할 목적으로 흉기를 소지한 자, 이상의 각 항과 상응하는 행위를 한 자, 2회 이상 사행성 도박에 가담한 것이 적발된 자는 사회봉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특별교육이수, 교내봉사, 사회봉사, 등교정지, 가정학습 등의 처분을 받은 자 중 생활지도회 판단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실시하는 겁니다. 자, 네 번째, 출석정지. 어떻게 하면 받나요? 누적 벌점이 80점 이상인 자, 사회봉사 처분 중 징계를 불성실하게 이행하거나 거부한 자, 교사의 수업권과 다른 학생의 학습권을 심각히 침해한 자, 학교 질서를 문란시키는 집단행동에 가담한 자, 정당한 교육활동을 방해한 자, 각종 고사시 부정행위에 가담한 자, 이상의 각 항과 상응하는 행위를 한 자, 정당한 이유 없이 산정일 기준 30일 이내에 10일 이상의 미인적 결석이 있는 자는 출석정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퇴학 처분. 누적 벌점이 100점 이상인 자. 자, 여러분들 이거 잘 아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교내봉사를 열심히 받아가지고 선생님이 너 교내봉사 되게 열심히 했으니까 너희한테 상점 줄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교내 벌점을 좀 깠는데 또 받아가지고 100점을 돌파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퇴학 처분되는 겁니다.
자, 출석정지 10일 이상 징계 후에도 행동에 대한 반성이 없다고 판단되는 자. 자, 예를 들어서 출석정지를 5일을 받은 적이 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바로 퇴학시키는 게 아니고 출석정지 10일 나간 뒤에 출석정지 10일 이상의 징계를 받은 후에 퇴학 처분을 받는 겁니다. 교사에게 물리적 제지, 모욕감, 폭력 등으로 교권을 심각하게 모독한 자, 출석정지 기간 중 학교 규칙을 심각하게 위반한 자, 형법상 유죄로 결정되어 법무부 기준 구호 처분을 받아 학교의 명예를 실추시킨 자, 가정통신문을 3회 이상 발송하여도 재학 의사가 없는 자, 학년별 미인정 결석이 30일 이상으로 정당한 이유 없이 결석이 잦은 자, 품행이 불량하여 개전의 가망이 없다고 인정되는 자, 학업 의욕이 결손되어 학업 이수의 가망이 없다고 인정되는 자, 학생을 선동하여 학교 질서를 문란시키거나 집단 행동을 선동하는 자, 부정행위를 목적으로 시험 문제를 사전에 탐지하거나 절취한 자, 고사에 불응할 것을 선동하는 자, 교권을 모독하여 재차 징계를 받는 자, 기타 정상적인 학교생활이 불가능하다고 판단되는 자들은 퇴학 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가정학습입니다. 자, 가정학습은 쉽게 말해서 퇴학을 전제로 해서 학부모에게 학생의 생활 지도를 맡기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가정학습 기간에는 학생지도 및 복지위원회에서 심의하고 학교장이 결정합니다. 기간 동안에는 등교 정지하며 미인정 결석으로 처리됩니다. 가정학습 기간 동안에는 학습 과제물과 반성문을 부여할 수 있고, 과제물 및 반성문을 제출하지 않거나 아니면 제출이 미흡할 시에는 가정학습 기간을 연장하거나 퇴학 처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상벌점제입니다. 자, 어떻게 하면 상점을 받느냐? 청소활동을 지속적으로 성실하게 참여하면 3점, 학급 내 정리정돈, 비품관리를 지속적으로 성실하게 하면 3점, 각종 도우미 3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있고, 국가공인 자격증 취득 1, 2급 기능사 복수 인정해서 15점. 자, 학생들이 벌점이 많은 학생들 같은 경우에 벌점을 줄이기 위해서 좀 동기유발을 하기 위해서 국가공인 자격증 취득을 할 경우에 기능사 자격증을 땄을 때 그 한 번마다 상점을 15점씩 부여해서 학생들이 기능사 자격증을 따는데 좀 노력을 할 수 있게끔 동기유발을 좀 하고 있다. 그런 취지로 했다 정도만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금연에 성공한 학생 관련 검사기로 검사해서 음성이 나오는 경우 20점, 금연을 위해 보건소에서 일주일 이상 치료를 받은 경우 확인서 제출 시 20점. 자, 여러분들의 건강과 직결된 문제인 만큼 금연과 관련해서 상점 점수가 아주 상당히 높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밖에 상점을 받을 사유가 인정이 된다고 판단될 경우에는 최대 10점 이렇게 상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벌점입니다. 총 24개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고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먼저 예절입니다. 두발 및 복장 규정을 위반한 경우 벌점 3점. 학생들이 아침에 등교할 때 슬리퍼를 신고 오거나 아니면 개인 사복을 입고 오는 경우가 있는데 모두 다 벌점입니다. 학생의 품위를 손상시키는 진한 화장, 장신구 피어싱을 착용한 경우 3점, 실내 분위기를 소란하게 한 경우 3점, 월장, 담이나 창문을 통해서 출입을 한 경우 5점, 생활관 기숙사를 무단 출입한 경우 벌점 30점. 상당히 높게 책정돼 있죠. 그래서 기숙사생이 아닌데 기숙사를 무단 침입하는 일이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기숙사를 좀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벌점이 높게 책정돼 있습니다. 고의로 학교 기물, 유리창이나 책상, 집기류, 시설물 등을 훼손하는 경우 5점에서 10점, 언행이 불량하여 주민, 타교로부터 학교에 진정 통보된 경우 10점. 보면 이제 학생들이 학교 안에서 흡연을 하지 못하도록 막았더니 학교 인근 주택가 등에서 흡연을 해서 통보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흡연 관련된 벌점도 주고 또 동시에 진정 통보가 되게 되면 10점을 추가로 주게 된다는 그런 내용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교사의 정당한 지도에 불응하는 경우 벌점 10점. 자, 다음은 준법입니다. 공중도덕을 위반한 경우 껌, 침뱉기, 쓰레기 함부로 버리기, 엘리베이터 이용 행위 등 벌점 3점. 복도에다가 이제 학생들이 침을 뱉거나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고 껌을 뱉는 경우가 있는데 적발 시에는 벌점으로 처벌하겠다는 의지를 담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단도로 횡단 및 교통지도를 무시하는 경우 벌점 3점. 자, 우리 학교 앞에 보면은 큰 차량들이 많이 다니기 때문에 절대로 무단 횡단해서는 안 됩니다. 일과 중 휴대폰을 소지하고 있는 경우 벌점 10점, 일과 중 휴대폰을 사용한 경우 벌점 15점, 소방기구 및 소화기구를 함부로 조작하는 경우 벌점 5점, 타인의 물건을 훼손하는 경우 벌점 10점. 자, 다음은 준법입니다. 타인 및 학교의 물품을 숨기거나 무단 반출하는 경우 벌점 10점입니다. 자, 특히 학생들끼리 서로 장난으로 친구의 가방이나 신발을 숨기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한 것들이 나중에 학폭의 빌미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징계 지도에 불응하는 경우 벌점 10점, 개인정보를 무단 유출하는 경우 벌점 10점. 다음은 근태입니다. 1차시 수업 50분을 모두 이수하지 않고, 그러니까 무단지각이나 무단외출, 무단결과, 무단조퇴 이럴 때는 1시간당 3점을 부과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7교시 중에 미인정 지각을 하면 3점 곱하기 7에서 21점이 벌점이 부과되는 것이고, 1교시 중에 미인정 조퇴로서 나가버리게 되면 3점 곱하기 7점에서 총 21점이 벌점으로 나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학교에 졸업을 하고 취업을 하기 위해서 온 만큼 학교 수업 시간에 불성실하게 무단으로 밖에 나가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무단 결석을 하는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하루를 통으로 오지 않았을 경우에는 벌점이 30점입니다.
자, 그리고 학교 행사, 체험활동, 각종 교육 등 중에서 무단 이탈을 하게 되면 벌점 10점. 자, 그리고 다음 흡연 약물입니다. 담배나 라이터를 소지한 경우 벌점 5점. 흡연 행위가 적발되었거나 흡연 장소에 동행한 경우 흡연 여부와 관계없이 벌점 10점이 부과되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나는 담배를 피지 않았다, 친구가 담배 피는 곳이 따라만 갔다, 그렇게 하더라도 똑같이 벌점 10점이 부과되도록 하겠습니다. 음주 행위가 적발된 경우 벌점 15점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위 상황에 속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상응하는 내용이 있다고 하게 되면 최대 15점까지 벌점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기타 내용은 원문을 학교 홈페이지에 올려둘 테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학교에서 잘못을 하면 그 잘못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경험을 해봐야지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 한 번의 실수로 큰 대가를 치르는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학생부 선생님들은 적극적으로 규정에 근거해서 여러분들에게 생활 지도를 할 예정입니다. 작년에 학교 규정 따르기를 거부했던 많은 학생들이 학교를 나갔고 남아있는 학생들은 보다 안전한 환경에서 학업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학교가 훨씬 더 안전해졌고 학생들은 비행과 폭력으로부터 보호받고 있다는 것을 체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미래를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는 학생들이 안전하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게 학생부는 앞으로도 원칙을 지키면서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꿈을 이루기 위해 행동할 때입니다.